안녕하세요. 든든내과 김재현입니다. 지난번에 저당 에너지바와 기본 에너지바를 제가 먹으면서 혈당 비교를 해봤는데요. 당은 낮지만 탄수화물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, 그러니까 결국에는 혈당은 똑같이 올랐던 게 아닌가. 저당 에너지바나 그냥 그냥 에너지바나 별 차이가 없었다. 그래서 아, 이게 저당 음식과 기본 음식에 대한 좀 비교가 다른 것들도 궁금해져서 비교를 해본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며칠 후에 베이글을 또 먹어봤습니다. 근데 성분 함량을 봤을 때 저당 베이글이 탄수화물 함량과 지방 함량이 더 높았어요. 대신 당류는 더 적고요. 예상했듯이 결국에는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. 당은 없더라도 탄수화물 함량이 꽤 높기 때문에 혈당 수치를 많이 올렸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먹어본 게 아몬드 브리즈, 아몬드 브리즈 제로와 초코 아몬드 브리즈를 먹었습니다. 아몬드 브리즈 제로 같은 경우는 혈당이 전혀 안 올랐습니다. 근데 아몬드 브리즈 초코가 또 있거든요. 그거는 혈당이 역시 사십 정도가 올랐습니다. 공복 혈당 구십삼에 먹었는데 백삼십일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몬드 브리즈 같은 경우는 초코와 저당과의 차이가 컸다. 그리고 콜라, 제로 콜라와 기본 콜라의 혈당 차이가 꽤 많이 나타났습니다. 콜라 같은 경우는 사십 정도가 기본 콜라는 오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로 콜라 같은 경우는 십 정도 올랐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재미난 게 있었는데요. 음료 같은 경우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더라고요. 근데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랑 또 한 가지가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. 거의 저혈당까지 떨어졌었거든요. 아몬드 브리즈도 제가 아까 체크했을 때 백삼십까지 올라가더니 칠십까지 뚝 떨어졌어요.
네.
그리고 이 콜라도 기본 콜라는 구십에서 백삼십까지 올라가더니 칠십사까지 뚝 떨어졌습니다. 근데 이게 혈당이 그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도 안 좋지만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도 안 좋아요. 너무 많은 당이 한꺼번에 섭취가 되니 혈당이 확 오르고, 그 많은 당을 한꺼번에 인슐린을 분비를 해서 처리를 하자니 그 분비량이 너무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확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영양성분표를 다 비교를 해봤는데, 제가 아까 에너지바나 베이글은 저당 제품이 오히려 탄수화물이 더 높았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 음료수는 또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 게, 음료수는 보니까 이제 탄수화물이 당이 들어간 거는 당류가 이십칠 그램, 탄수화물 이십칠 그램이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당이 전체가 다 탄수화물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당이 안 들어간 건 탄수화물이 없겠구나. 그러니까 역시나 당이 안 들어간 건 탄수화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. 당과 탄수화물 함량이 차이가 극명하니까 혈당에도 꽤 큰 차이를 주고, 베이글이나 에너지바 같은 경우는 당은 안 들어갔어도 탄수화물 함량이 비슷하거나 더 높기 때문에 당 올리는 거는 비슷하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드시면서 좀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제로 콜라 같은 거를 먹었을 때 정말 살이 안 찌는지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뭐 일단 제로 콜라 같은 음료 같은 경우는 제로면은 칼로리가 확연히 차이가 나요. 왜냐하면 단순 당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대체당으로 대체가 되면 칼로리가 확 낮아집니다. 그래서 분명히 체중이라든지 당 변화, 그래서 그런 걸 좀 예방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 주가 되는 음식, 뭐 면, 빵, 밥, 떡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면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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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면떡. 밥, 빵, 면떡이라 그러는데 우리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탄수화물, 그런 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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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좋아하니까 이제 그런 제품들이 저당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
네.
그거는 기본적으로 탄수화물과 지방 함량이 높다 보니 제가 측정을 해본 결과상 혈당에 미치는 변화가 별로 없었습니다. 물론 제가 겪은 게 뭐 일반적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거나 제 개인적인 실험 결과상에선 제 몸에서는 그렇게 반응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좀 추천을 많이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 이 혈당 비교를 할 때 사용하셨던 그 기기나 어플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네. 네, 프리스타일 리브레 요 제품이었고요. 연속 혈당 측정기, 팔에다가 얇은 바늘을 꼽는 방식이고 부착을 했는데 뭐 통증이라든지 그런 건 별로 없었고요. 뭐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 없었습니다. 그 샤워도 다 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런 부분, 아, 참 너무 잘 나왔다. 기계가 이렇게 좋아졌구나. 매번 사실 환자분들 여기 찔러서 검사하기 힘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딱 부착을 하고 사용을 하니까 너무 편하고, 그리고 혈당을 수, 수시로 체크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좀 생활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쓰면서 불편했던 거는 이 어플 자체가 기록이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. 이거 꼭 돼야지 저장이 되더라고요. 그 수치를 뭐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확인은 할 수는 있지만 일을 하면서 계속 이걸 볼 수가 없잖아요.
맞아요.
이런 부분들 좀 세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결론 멘트 한 줄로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료는 저당이 낮다. 음식은 별 차이 없다. 저당 믿고 많이 먹었다가 살찌고 당뇨 온다. 뭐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